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경북 칠곡에 있는 캠핑카 업체에 방문했습니다. 제가 이쪽 방면을 지나가면서 이 간판이 보이기에 제가 들어와 봤거든요. 어, 여기 일체형도 만들고 캠퍼도 만들고 네, 버스도 만들고 있네요.
그거 감안하시면은 그 제가 배터리를 개조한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공장 안으로. 어, 외관 모습이 굉장히 괜찮아 보이네요. 일단 공장 내부의 모습을 어, 여기 씨엔씨 기계도 있네요. 요 기계는 참 작은 공장에서는 갖기 힘든 기계인데 외형 모습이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예. 어, 전동 캠퍼잭이 달려 있고요. 좀 고가의 차, 차량 같아요. 여기 보면은 외부 수납함 있고, 어, 여기도 이게 씨엔씨 기계가 있어서 이렇게 모양을 파낼 수 있는 거죠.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저기 사장님이 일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가서 궁금한 거 이것저것 한번 물어볼게요. 어, 지금 여기가 히터 부분 같은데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여기 휴즈도 개별 휴즈 다 넣어놨고, 요거는 물통 같아요. 물통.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여기 지나가다가 요 캠핑카 간판이 붙어 있어서 드-, 들어왔거든요.
아, 예.
아,
오늘 많이 춥죠?
아, 요, 요거 사장님 전화번호인가 봐요?
예, 예.
아, 굉장히 이쁜데요? 저 씨엔씨 기계가 있어가지고 이게 가능한 거죠?
감사합니다. 네네.
아직 마무리가 좀 덜 돼서.
아, 요거 싱크대도 참 좋아 보이네, 이게. 저도 캠핑카가 있지만 기존에 있던 그 뚜껑 달린 거는 좀 이 높이도 좁고 그래서 불편했는데 여기는 싱크대가 굉장히 크네요.
아, 그렇죠. 이제 그 원래 도메틱 그게 접시, 외국인들이 보면 다 접시를 사용하기 때문에 접시를 쓰는 거라서 얕고, 이건 이제 우리나라 실정에 맞춰가지고 좀 큰 그릇도 씻을 수 있도록 크게 만드는 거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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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여기 보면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 여기는 메인 컨트롤러 같고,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여기 보면은 변기 있고 코너 세면대 있고, 아, 여기 지금 바닥을 보면 엄청 따뜻해요.
예, 거기도 보일러가 깔려 있습니다.
예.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겨울에 아무래도 맨발로 들어가면은 발도 시리고 이러니까 또 동파 방지 역할도 하고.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예.
이거 목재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아, 여기 이제 포플러 나무에 유브이 코팅되어 있는.
아, 그렇군요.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네네.
아, 전기 배선 정말 깔끔하게 돼 있네요.
이제 누구나 쉽게 정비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예. 네. 아, 아, 정말 깔끔하네요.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 여기 그 배터리 용량은 어느 정도나 들어가 있을까요?
배터리는 십이 볼트 육백 암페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십이 볼트 육백 암페어.
네네.
음, 지금 여기 바닥도 지금 엄청 따뜻하거든요. 사장님 이 바닥은 이 상태로 마감이신가요?
그렇죠. 가쪽에 이제 아직 이제 실란트 작업을 좀 못했는데.
아, 아, 아. 그하고 여기 요 바닥에다 뭐 따로 이제 카페트나 그런 거 까실 분들은 그냥 깔면 되겠죠?
예, 예.
음.
이 바닥 자체가 지금 이제 요트 바닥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미끄럽지도 않고 사실 질기기도 굉장히 질기죠.
아, 어, 아,
보통 뭐 물건을 떨어뜨려도 상처가 안 나, 안 나고 그렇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아, 바닥도 따뜻하니 너무 좋은데요? 이 냉장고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지금. 유, 아, 유리 타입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냉장고는 국내산입니다. 예. 예, 예.
히터는 에바스페커 쓰신 것 같은데, 예.
예, 디파이브 쓰고 있습니다.
어, 지금 바닥도 따뜻하고 공기도 따뜻하고 지금 밖에 온도가 굉장히 추운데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엄청 따뜻해요.
네네.
물론 여기도, 여기도 보일러 돼 있는 거죠?
네, 여기도 바닥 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예. 엄청 좋으네요.
아무래도 사용하는데 편하게 만들다 보니까 이제 뭐 자꾸 자꾸 추가가 되고 그러는 거죠.
네. 네. 아, 지금 여기 보면은 쇼- 소파가 놓여지겠죠?
네네.
네. 매트가 이제 놓여지겠죠?
네, 여기 이제 매트 놓아가지고 이렇게 가변 침상이 되는 거죠.
음, 네. 아, 사장님, 그, 이게 이제 뭐, 트럭 캠퍼라고 해서 뗐다 붙였다는 거잖아요.
네네.
이 차의 장점이 뭘까요?
장점이라면은 일단은 개별 소유세 면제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차량을 필요로 하실 때 내려놓고 쓰실 수가 있죠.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농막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 전에 보통 뭐 조그만 텃밭이라도 있으면은 거기 내려놓고 농막으로 사용할 수 있죠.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차를 따로 쓸 수 있는 게 최대의 장점이군요.
예, 예, 그렇죠.
어. 이거 금액도 상당히 궁금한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어, 되게 깔끔하게 잘 만드셨는데 금액이 어느 정도나 될까요?
저희들, 예, 요게 지금 오오공 디 모델인데 지금 현재 가격이 삼천육백 부가세 별도입니다.
네. 어, 아, 그러면은 여기 지금 아까 보니까 태양광도 많이 올라가 있던 것 같은데
네. 태양광 저희들이 구백육십 와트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백육십, 아, 그 정도면은 뭐 충분할 것 같은데요.
예, 예.
최대로 올리신 것 같은데.
네네.
아,
맥스팬이 사용을 안 하시면은 한 장 더 올릴 수 있죠.
네.
예, 삼백이십 와트 추가가 가능합니다.
아, 아, 그렇죠. 맥스팬이 태양광 자리를 차지하니까.
예, 예.
근데 제가 써보니까 맥스팬은 꼭 필요하더라고요, 이게.
그렇죠. 아무래도 뭐 선풍기도 되고 환풍기도 되고 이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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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이거 작업을 하게 되면 시간은 어느 정도나 소요될까요?
시간이 보통 한 달 반 정도 잡아야 됩니다.
한 달 반.
예, 예.
아, 이게 요즘에는 허가사항이죠?
네네.
아,
저희들이 그 구조 변경 포함 가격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저기 아까 밑에 그 차체 보니까 어, 보일러도 엄청 깔, 깔끔하게 히터가 깔끔하게 달려 있더라고요.
네네.
음, 사장님이 되게 꼼꼼하게 작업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뭐 좀 신경을 많이 써야지 어딜 가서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제품이 되기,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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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시구나. 여기 배터리 당연히 인산철 들어가 있나요?
네네.
음, 인산철 배터리 두 개 넣으면 뭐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정도는 무난할 것 같은데요.
아, 이 차에서 예, 에어컨만 아껴 쓰시면은 들어오는 것만큼 쓰는 거죠.
에어컨 때문에. 네. 음, 어.
충전 쓰는 만큼 들어온다고 봐야 되죠. 근데 에어컨을 쓰게 되면 아무래도 부족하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 여름철에만 쓰니까 여름철에 해 짱짱하게 떠 있을 적에는 내려오는 전기만으로 거의 커버가 될 것 같네요.
예, 예. 남아 돌죠. 예, 남아 도는데 만약에 이제 밤에 에어컨을 쓰게 되면은 주무시기 전에 좀 시원하게 잠들 때까지만 딱 켜시면은 딱 적당하다고 봅니다.
용량으로 보면. 네. 네. 사실 여름에도 이렇게 나가보면은 에어컨 밤에 틀 일은 거의 없더라고요.
자리를 좋은 데 잡아야죠.
예, 그러니까 뭐 계곡이나 그런 데 가서 있으면은 이불 덮고 자야 되고.
예, 예. 낮에 뭐 사실 여기서 에어컨 켜놓고 있을 일은 잘 없거든요.
그, 그렇죠.
놀러 가서 뭐 이 안에 이- 있으려면은 집에 계시는 게 더 <laughs> 편하죠.
어, 맞, 맞습니다.
예, 예.
음. 사장님은 이 업에 뛰어드신 지 얼마나 됐나요?
제가 한 칠 년 정도 됐습니다.
칠 년 정도 되셨군요.
예, 예.
어, 그러면은 요 캠퍼가 주 종목인가요? 밖에 보니까 뭐 일체형도 있고 버스.
아닙니다. 저희들이 뭐 원래 제가 카라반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원래 자동차 정비 출신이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시구나.
자동차 정비를 하다가 이렇게 이제 레저 쪽으로 눈을 돌리게 돼서 뭐 카라반도 만들다가 뭐 캠핑카도 만들다가 사실 뭐 주문이 들어오는 대로 하니까 요즘 주문이 거의 캠퍼 위주로 들어오니까 뭐 이것만 하는 것이 그렇게 보일 겁니다 아마.
네. 네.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아, 그, 이거 에이에스 부분이 거의 뭐 일 년으로 음, 말들 하는데, 이렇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캠퍼는 조금, 캠퍼로서는 조금 비싼 금액 같거든요.
음, 예, 맞습니다.
네, 조금 비싼 금액이면은 뭐 사실 불량률이 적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아무래도 뭐 고장이 안 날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제 소비자가 이제 취급을 잘못해서 날 수 있는 게 대부분 동파.
음, 동파.
예.
예, 물 안 빼고 한 거.
예, 예. 원래 사용하지 않을 때 물을 청수를 다 비워야 되는데 그거 말고는 에이에스가 걸릴 일이 없습니다.
그분, 예. 음,
그리고 만약에 전기 같은 거는 고장이 나면은 저하고 뭐 영상 통화를 하시든지 아니면 카센터 가면은 다 할 수 있도록 거기 배선에다가 다 저기다가 무슨 어디 휴즈를 다 걸어놨기 때문에 표가 다 납니다.
네, 네. 아, 아, 아,
그렇게 다 해놓고 동파도 저희들은 그 밑에 그 관에, 그러니까 청수관에 전부 다 보일러 호스가 같이 지나가는 시스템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혹시나 동파가 되더라도, 아니 동결이 되더라도 보일러만 켜면 한 오 분 정도만 있으면 다 녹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해서 에이에스가 발생할 일이 거의 없네요.
예, 예. 네네. 그리고 소비자 과실이 아닌 에이에스는 제가 이 업을 하는 동안은 평생 봐드립니다.
네. 아, 아, 여기 사장님께서, 어, 네.
네. 그만큼 자신 있는 거죠.
제가 봐도 지금 깔끔하게 잘 만드셨어요. 뭐 지금 아직 마무리 단계이지만 뭐 거의 실리콘만 쏘먹고 뭐 매트만 얹으면 다 된 것 같은데요.
네네.
음, 아무튼 알겠습니다. 사장님 저 수고해 주시고요.
예, 예.
종종 뵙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네.